안녕. 이제 베트남 V앱 makeup 쇼가 완전히 다 끝나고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가는 길 그 전입니다. 저녁을 먹으러 가려고 해요. 하루 종일 하이힐 12cm짜리 신고 서 있어가지고 되게 되게 피곤한데 일단 맛있는 밥을 먹고 푹 쉬고 또 내일 한국도 무사히 잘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이제 오늘 오후에 있던 비보시티 일정 끝내고 밥 먹고 또 예은이랑 재밌게 놀다가 이제 잠을 자려고 합니다. 그 전에 팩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. 오늘 팬분들한테 정말 많은 선물과 편지도 받고 정말 많은 응원도 받고 많은 사랑도 받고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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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행복했던 하루였어요. 진짜 이 기억은 평생 잊을 수 없을 것 같고 저는 꼭 또 베트남에 다시 놀러 올 겁니다. <laughs> 그러면 저는 이만 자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아니구나. 굿밤이 아닐 수도 있겠구나. 여러분들도 일단 굿밤 되세요.
눈 한 번 깜빡였는데 8시 10분에서 8시 막 47분 이렇게 되고 오늘은 마지막 날 아침입니다. 10시까지 준비해야 되는데 이제 거의 9시예요. 어차피 오늘은 화장 안 할 거여서 그냥 간단하게 하겠습니다. 한국으로 갑니다.